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직업심리학 제8과 타당도입니다. 심리학에서 심리검사 중에서 출제 빈도가 꽤 높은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있던 그런 그 기본적인 내용을 통해서 이제 조금 이제 심도 있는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뒤에도 나오지만은 이 타당도가 있고 그 다음에 신뢰도가 있습니다. 신뢰도, 신뢰도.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우리가 정리를 하겠는데요. 타당도와 신뢰도는 무엇일까? 이 개념을 확실히 이제 펴져야 됩니다. 이게 잡히지 않으면은 그만 막 헷갈리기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하나 예시를 한번 해볼게요. 직업상담사 시험을 칩니다. 직업상담사 시험을 치는데 어떤 방법으로 시험을 치느냐고 하니까 몸무게를 재요. 몸무게를. 몸무게. 몸무게 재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예. 체중계가 있겠죠. 예, 체중계. 이럴 때 아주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극과 극으로 제가 하나의 예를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한번 잡아본 겁니다. 직업상담사 시험을 치는데 체중계로 몸무게를 재가지고 합격, 불합격을 이렇게 결정하더라. 이렇게 됐을 때. 이럴 때 이 신뢰도와 타당도는 어떨까요? 여러분들 한번 여쭤볼게요. 타당도는 어떨까요? 잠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정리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타당도는 어떨까? 그리고 신뢰도는 어떨까요? 이렇게 볼 때, 아마 여러분들이 뭐 신뢰도, 타당도 깊이 몰랐다 하더라도 거의 대부분 정답이 나왔으리라고 생각됩니다. 타당도는 제로입니다. 타당도는. 신뢰도는 그냥 100%예요. 신뢰도는 거의 100%입니다. 이 체중계가 고장나지 않는 한은 이런 겁니다. 왜 그럴까? 타당도는 단순히 뭘 보느냐면은 이 직업 상담사와 그 다음에 이 시험 보는 이 체중계하고 그 목적과 맞나 안 맞나? 목적이 타당한가 안 한가? 이 타당하지가 않죠.
이것이 바로 직업상담시험의 목적과 이 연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럴 때 이것은 타당도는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타당도는 아주 낮죠. 신뢰도는 타당도하고 결부시키면 되지 않습니다. 검사를 할 때 정확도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 문제입니다. 비록 체중계로 몸무게를 재는 게 직업상담사하고 관련은 없다 할지라도, 즉 타당도는 없다고 할지라도 일단은 그 수치는 정확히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정확히 나오죠. 이럴 때 어떻습니까? 이 신뢰도 자체는 좋다는 거죠. 신뢰도는. 이게 타당도와 신뢰도의 구분입니다. 이건 정확도를 말합니다. 정확도. 타당도는 목적과의 그 관련성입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설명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게 바로 나오죠. 그러니까 타당도하고 신뢰도하고 100% 관계 있는 건 아니에요. 즉 타당도가 높다고 해서 신뢰도가 높은 것도 아니고 신뢰도가 높다고 해서 타당도가 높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 전혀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래서 신뢰도와 타당도에 대해서는 어차피 또 이걸 해야 되니까 미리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 본격적으로 우리가 시험에 나온 게 타당도의 종류입니다. 타당도의 종류가 네 가지가 보통 나옵니다. 네 가지. 근데 필기를 위해서는 두 가지만 집중적으로 아시면 되는데요. 이 타당도 종류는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암기할 때는 바로 뭐가 있습니까? 암기할 때는 힌트를 찾아야 됩니다. 힌트를 찾지 않으면 이 네 가지, 특히 2차 필기시험 칠 때는 그만 시험지 받고 알았던 것도 멍하니 내가 생각이 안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타당도 종류 네 가지를 쓰시오 하면 힌트가 뭐냐면 이 타당도입니다. 타당도가 힌트예요. 그 힌트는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 왜 사라질 수 없습니까? 문제 자체 힌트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가지고 뭘 키워드를 뽑아내는 겁니다. 자, 우리 타당도는 좀 전에 설명했던 그 어떤 목적과의 그 관련성인데 그런 식으로 지금 힌트를 쓰는 게 아니고 여기에는 어떤 그 기발한 생각에 좀 전환이 있어야 됩니다. 뭔가 이 키워드가 좀 일치 연관이 되는, 이 타당도를, 자, 이거 한번 들어. 타당거리는 길입니다. 도, 길, 타당하는 길입니다. 길이 험난하죠. 타당, 타당, 거리는 길. 이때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 타당도 종류 쓰라고 하면 시골이나 산골에 아주 바위도 많고 돌멩이 많은, 응? 이런 타당타당 거리는 위험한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럴 때 누가 안내를 받으면 좋죠. 예. 준구가 안내를 합니다. 타당거리는 길은 초행자는 가기 힘들고 더더욱 그러니까 준구가 안내를 해줍니다. 자, 이 준구는 그냥 사람 이름으로 생각해서 해도 좋은데, 그게 조금 합당치 않다라고 생각되면 이렇게 됩니다. 위험한 길이니까 준비된 이 구조대가, 구조원이 안내를 해줍니다. 준비. 왜? 사고가 날지 모르니까. 예. 그래서 준구가 안내한다. 이게 뭐 준비된, 준비하고 있던 구조원이 이렇게 안내를 한다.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그래서 준구 안내가 타당타당거리니까 준구가 안내한다. 이렇게 하면은 이 준구 안내의 타당도의 종류 네 가지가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이 주는 이제 준거 타당도인데, 준거 타당도. 자, 우리 앞에 준구와 기준에 대해서 학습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제 준거 타당도가 있고, 그 다음에 구는 구성 타당도입니다. 그 다음에 안은 안면 타당도요. 내는 내용 타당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뭐 준거 타당도가 뭐고, 이 한번 또 이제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큰 줄기가 몇 개 있다? 네 가지다. 그 네 가지는 타당타당 거리는 길이기 때문에 준비된 구조원이 안내를 해주더라 라고 해서 준구 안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준거 타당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준거 타당도는, 준거는 아까 말했죠. 뭐라고 했으면 기준이라 했죠. 기준을 정하는 게 타당하냐 이겁니다. 기준. 또 어떤 절대평가적인 것인데, 즉 말하면은 뭐가 됩니까? 직업상담사 시험을 치는데, 에? 평균점이 10점 이상이면은 합격한다. 이러면 이 기준이 타당하지가 않겠죠. 그렇다고 해서 또 95점 이상 합격한다. 이것도 역시 어떻습니까? 너무 높아도 이 기준의 타당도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뜻입니다. 네. 준거 기준, 즉 절대평가의 그 기준입니다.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이게 준거 타당도예요. 그런데 준거 타당도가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또 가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준거 타당도 속에는 예언 타당도와 동시 타당도가 있습니다. 예, 준거 타당도에는 예언 타당도와 동시 타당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봅시다. 지금 요 내용을 정확히 그 어떤 구분해서 여러분들 정리될 때까지 나름대로 듣고 아니면 또 한 번 더 듣든지 간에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예언 타당도는 뭐냐? 예언을 하는 타당도예요. 쉽게 말하면 점을 본다 이겁니다. 바꿔 말하면 준거 타당도 중에서 예언 타당도는 예측을 했는 점이 맞았다 안 맞았다 그거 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우리가 심리검사의 조진예 있죠. 목적에 예언적 기능이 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언 예측. 네, 그것처럼 예언 타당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언 타당도에 대해서 제가 복잡하게 설명하지 말고 자, 요점 되는 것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타당도 해가지고 쭉 나오는데 예언이니까 현재 겁니까 미래 겁니까? 예, 미래의 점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어떤 그 풀이 중에서 나중 후의 평가 이런 등등이 나오면은 이건 전부 예언 타당도입니다. 왜? 예언 타당도만이 타당도에서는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은 예언 타당도에만이 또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기대표가 있습니다. 기대표. 이걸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떤 신입사원이 있는데 그 직장에서 나름대로 어떤 검사를 했어요. 아주 잘 맞는 그 검사지예요. 그러면 했으면은 검사표에는 이런 점수가 나올 때는 뭐 80점 이상이 나오면은 뭐 이 사원은 잘할 것이다, 못할 것이다 등등 이렇게 기대표가 쭉 나와 있습니다. 기대표. 거기에 이제 점수를 매겨요.
몇 프로라든가 이런 수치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했는데 과연 1년 후에 2년 후에 검사지의 그 예측한 기대표대로 됐으면은 어때요? 그 검사지는 예언 타당도가 높다는 것이고, 반대로 나가거나 맞지 않으면 어때요? 예언 타당도가 낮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 후에 이런 말이 나오면은 예언 타당도요. 기대표를 쓴다 하면은 예언 타당도입니다. 그리고 기대표를 쓰다 보니까 어떻게 수치로 표현을 하는 타당도입니다. 요 세 가지가 예언 타당도의 특징입니다. 나머지는 검사를 먼저 실시한 후에 어느 정도 일정 기간이 흐른 다음 나중 준거를 측정해서 처음에 검사 때 예측했던 것과 실제 관계를 상관관계라고 했죠. 어느 점이 잘 맞았나 안 맞았나 이걸 측정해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치로 표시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예언 타당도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동시타당도는 뭐냐면은 예언 타당도가 단점이 있죠. 왜 단점이 있습니까? 시간이 지나야 이 상관관계를 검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다시피 요새 참 빨리빨리죠. 하루가 급변하는데 어떻게 그 몇 년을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러한 그 단점을 보완해서 만든 것이 동시타당도입니다. 동시타당도는 몇 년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예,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점을 바로 이제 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미 공인받은 입증된 어떤 검사가 있습니다. 심리검사가. 그런데 하나는 그 회사에서 자체로 이제 개발한 검사예요. 그 검사를 가지고 바로 동시에 두 검사를 같이 쳐보는 거예요. 그래서 동시입니다. 두 가지 검사를 동시에 실시합니다. 동시에 실시해서 회사라든가 뭐 용역을 줘서 새로 개발한 검사 그 수치와 이미 공인받았던 그런 기존의 검사하고 수치가 상관관계가 비슷하게 나오면은 그 심리 새로 개발한 검사지는 어떻습니까? 타당도가 높다라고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새로 개발한 검사는 뭐 30점 나왔다. 근데 공인 타당도에서는 뭐 90점이 나왔다. 이러면 어때요? 이거는 동시 타당도가 매우 낮다. 이렇게 이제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동시 타당도를 공인 타당도 또는 공존 타당도라고 하는 이유도 새로 개발한 검사 외에 이미 공인받았거나 또는 공존했던 검사와 같이 하기 때문에 공인 타당도 또는 공존 타당도라고 합니다. 예, 공존 타당도라는 말 잘 안 쓰고 공인 타당도라는 말이 자주 등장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풀이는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즉 일정 시간 기다려야 하는 예언 타당도의 단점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내용은 제가 앞에 설명했던 그런 그 내용과 이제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준거 타당도의 종류 두 가지도 또 가지를 치니까 또 앞에 준거 안내하고 또 혼돈이 되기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준거의 그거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시다. 준거, 미래에 뭔가 움직이기 위해서 미리 어때요? 예비 동작을 한다 이런 거예요. 준거. 그래서 예비 행동을 한다, 예비 동작을 한다라고 해서 준거 타당도 하면 아, 예비 동작이다. 이렇게 예동으로 이렇게 입력하는 게 도움이 되거든. 이 방법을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준거 타당도에는 예언 타당도가 있고 동시 타당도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준거 타당도가 중요한 이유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특정 준거를 통해 미래 행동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예측을 할 수 있으니까 인사의 선발, 배치, 훈련 등 인사관리에 관한 설득력을 제공합니다. 이 타당도가 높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런 게 없으면 미리 써보고 아, 이렇게 그 검증 기간이 필요하지만 이건 어때요? 검증 시간을 단축시켜 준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 구성 타당도입니다. 구성 타당도가 준거 타당도보다 훨씬 출제 빈도가 높습니다. 여기 세 가지가 있어요. 네. 그럼 이 구성 타당도 세 가지는 앞에 준거 타당도는 아, 예비 준거 하기 위해서 예비 동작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구성 타당도는 세 가지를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느냐. 이것도 이 어때요? 이 제목에서 힌트를 우리가 찾아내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원래 구성은 이렇게 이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타당도겠지만은 일단 그 세 가지를 생각을 하면은 당도입니다. 당도. 당도가 높으면 당도가 구성이에요. 그러니까 90% 당도라는 뜻이에요. 구성 90% 당도. 그러면 어때요? 이 정도면은 이거는 아주 당뇨가 심각하죠. 이거는 살아있는 게 이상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90% 타당도, 구성 타당도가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어디에 자주 가야 될까요? 이 소변 때문에, 소변을 우리가 요수라고 합니다. 화장실에 뻔질나게 다녀야 될 거예요. 뻔질나게. 그래서 요수변입니다. 키워드가 요수변입니다. 구성 타당도의 요수변. 톡을 여기다 해놓아놨더니만. 여기서. 예. 자, 그러면은 구성타당의 요수변은 무엇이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간략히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연속극 드라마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요는 요인 분석이거든요. 자, 드라마는 멜로인데, 에? 그 주인공들이 막 폭력을 쓰거나 코미디하는 그걸로 유명한 사람들이 만약에 거기에 등장을 했다. 그 등장인물, 그 요인에. 그럼 그 요인이 어떻습니까? 그 타당합니까? 하지 않습니까? 하지 않죠. 요인이. 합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드라마 구성 인물이 그 드라마에 적합한가? 이것은 검사를 하는데 그 요인들이 검사의 그 목적하고 이 관계가 없는 걸로 이렇게 어떻게 해요? 검사지의 내용이 들어가 있으면은 요인 자체의 타당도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뜻입니다. 이게 요인 분석입니다. 그 다음에 수렴, 요수변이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수렴 타당도와 변별 타당도는 이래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뭐 주식 같은 거 이렇게 해보시면 이 차트가 이래 이래 되면 이게 수렴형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게 또 발산형이라고 하죠. 예, 퍼진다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수렴을 합니다. 예, 모아진다는 거예요. 즉 연속극의 그 내용이 제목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흘러가야 됩니다. 끝 마무리까지 쭉. 이게 이제 수렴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슬픈 드라마에 어떻습니까? 내용이 나중에 무슨 로또에 당첨돼 가지고 막 부자들가 놀러 다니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건 제목이라든가 이게 하고 맞지가 않죠.
마치가 이 틀릴 때 이것을 변별 타당도, 예, 구별된다, 차이가 난다 이런 뜻이에요. 일치가 될 때는 수렴 타당도요. 일치가 되지 않을 때는 변별 타당도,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수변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고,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건 수렴 타당도는 높을수록 좋습니다. 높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변별 차이 나는 것은 낮을수록 높다라고 합니다. 이 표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차이가 적을수록, 이 차이가 변별 적을수록 변별 타당도는 오히려 높다라고 합니다. 그렇겠죠? 요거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면 타당도, 내용 타당도인데, 이거는 굳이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더라도 문제 한 서너 문제 나와 있거든요. 그거 보면 아, 이게 안면 타당도. 안면은 그래요. 그냥 눈으로 훑어봐서 아, 그럴듯하네 하면 이게 이제 안면 타당도예요. 자, 내용 타당도는 안에 그 내용을 심도 있게 분석합니다. 그 내용 타당도에는 반드시 내용이라는 말도 들어가지만은 이 내용 타당도 분석을 하려고 하면은 일반인들은 하기 힘들어요. 이런 심리검사제 전문가 또는 관계 전문가라든가 이런 사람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 등장하고 뭐 어쩌고 하면은 이건 내용 타당도와 관련된 내용이다. 이거는 문제풀이 과정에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이 타당도의 종류 네 가지, 즉 준거 타당도, 구성 타당도, 안면 타당도, 내용 타당도. 키워드는 준구 안내입니다. 그리고 준거 타당도에는 두 가지 예동이 있고 구성 타당도에는 요수변이 있더라. 요거를 참고하시면서 요거는 아마 좀 생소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두세 번 좀 이렇게 해서 개념이 명확히 잡히면 되겠습니다. 상세한 거는 또 문제풀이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익힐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타당도의 종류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